안녕하세요. 민성하우스의 김정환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파주 야당동에 위치한 빌라를 소개하겠습니다. 보통 빌라와는 다르게 생겼습니다. 층고가 4m가 높고 지붕이 박공으로 되어 있습니다. 보통 박공 지붕은 4층 꼭대기층에 위치하고 있는데 오늘 소개할 집은 1층이지만 층고가 높은 인테리어가 아주 잘 되어 있는 집이었습니다. 현재 제가 서 있는 위치는 파주 야당역까지는 도보 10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제가 이 야당역에 있는 빌라들을 여러 차례 소개를 했었는데요. 주변의 편의시설 인프라가 아주 잘 갖춰져 있습니다. 야당역을 건너가시면 운정 호수공원까지 연결이 되어 있어서 산책도 할 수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현재 3개 동을 지어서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평형수는 32평부터 54평까지 다양한 구조와 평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차는 세대별로 한 대씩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단지 내 도로가 굉장히 넓은데요. 보시면 이 오른쪽에 주차를 일렬 주차를 이렇게 해도 이 가운데 도로는 한 5m 이상은 되어 보입니다. 세대별로 한 대씩 주차 라인은 그려 있지만 두 대씩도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할 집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공동 현관에는 계단이 없어서 유아차라든지 휠체어도 편리하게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나머지 세대들은 엘리베이터를 탑승하시면 됩니다. 티센그룹 8인승 엘리베이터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할 집은 왼쪽에 있는 1층 테라스가 있는 세대입니다. 기본적인 방화문으로 되어 있고 번호키가 설치가 되어 있네요. 현관문을 열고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관문을 여시면 전실은 꽤 넉넉한 편입니다. 보통 600짜리 타일을 사용할 텐데요. 이 바닥은 이쁜 타일을 사용을 했습니다. 이 전실이 꽤 넓은데 이 오른쪽에는 화이트 톤의 신발 수납장이 3칸이 있고 이 맞은편에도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현재 이 가운데는 앉아서 신을 수 있게 서랍장을 안쪽에는 또 만들어 놨습니다. 현재는 여기는 여백으로 남아 있는데요. 거울 정도만 하나 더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쪽에도 장화 같은 거, 키 큰 신발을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도 3칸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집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통 3연동 중문을 많이 설치하는데요. 이 집은 양쪽으로 열 수 있는 약간 보시면 카페를 들어가는 느낌이 약간 납니다. 그리고 보통 집에서 사용을 잘 안하는 진한 초록색으로 도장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손잡이는 금색으로 포인트를 줬네요. 이 현관문 중문을 열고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할 타입은 실사용 면적 34평입니다. 그리고 거실과 주방이 오픈되어 있어서 실면적보다 더 넓어 보이고 지금 영상보다 제 눈에는 더 넓어 보이는데요. 이 집은 층고가 4m 가까이 됩니다. 그리고 보통 집들은 평지붕일 텐데 여기는 박공지붕으로 경사를 줬습니다. 그래서 타운하우스 느낌, 전원주택 느낌도 나고 있습니다. 먼저 이 거실을 소개하기 전에 이 오른쪽에 있는 이 집의 중간 방부터 소개를 하겠습니다. 지금 이 방도 거실이랑 같은 위치에 있어서 계단을 두 칸을 내려가야 됩니다. 이게 이제 스키 구조인데요. 약간 아늑한 느낌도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거실에 나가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방은 작지 않고 또 층고도 높기 때문에 저도 아이들이 있어서 2층 침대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는 2층 침대를 놔도 위에도 애들이 서서 걸어 다닐 수 있을 정도로 층고가 높습니다. 제가 이 사이즈를 쟀을 때 3m 70 정도가 나왔습니다. 층고가 높은 방이 하나 있고, 그리고 이 중문 왼쪽에는 1층 거실 공용 화장실이 있습니다. 바닥 타일도 이쁜 타일을 사용을 했고, 지금 세면대와 변기 쪽에 단차가 지금 한 5cm 정도가 있습니다. 요즘에는 샤워 부스도 많이 설치하지만 양쪽으로 미닫이 문으로 되어 있는 이 욕실과 화장실을 분리하는 또 중문도 많이 설치하고 있습니다. 그런 중문을 사용하면 훨씬 더 깔끔한 화장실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변기 쪽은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난방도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에 해바라기 샤워기도 있고 비누, 치약, 칫솔 올려놓을 수 있는 이 선반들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거실에도 스키 구조로 이 두 칸을 내려가야 되는데요. 이게 거실과 주방을 분리하는 역할도 하지만 보통 집에서 소파를 앞쪽에 놓으시면 나머지 식구들은 앉을 데가 없습니다. 그 아래쪽 날아가면 거실을 움푹 들어가게 해서 피트 공간으로 만들어서 저쪽에 단차가 있는 쪽에도 앉아서 가족들과 얼굴을 보면서 대화를 할 수 있어서 이런 스키 구조, 피트 공간을 아주 좋아합니다. 여기도 한번 이렇게 천장을 보여드리면 거실 천장이 3m 70이 또 약간 넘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 헤링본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헤링본 타입이 조금 더 고급스럽죠. 자재 값은 똑같지만 인건비랑 이게 노스나는 부분이 있어서 비용이 조금 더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거실과 주방을 분리를 해놨습니다. 이 주방 쪽에 물기가 많은 쪽에는 타일로, 육각 타일로 이쁘게 바닥 인테리어를 했네요. 그 중문과 마찬가지로 이 주방 싱크대도 진한 초록색으로 도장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김치 냉장고와 스탠드 냉장고 두 대 자리는 확보가 되어 있고, 여기는 광파 오븐 렌지와 이 밑에는 밥통 자리겠죠. 가끔 제가 집을 소개하다 보면 요 두 위치가 바뀐 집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러면 막상 볼 때는 모르지만 밥통을 놓고 사용하면 이 밥통 자리가 위라면 손을 높이 들어야 돼서 좀 불편할 수 있는데 그런 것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주방에는 크지는 않지만 작은 창문이 있어서 거실이랑 마주보고 있습니다. 열어놓으면 환기는 잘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통의 싱크볼보다는 좀 더 깊이가 깊고 큰 사각 싱크볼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여기는 3구짜리 가스레인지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처음부터 가스레인지가 설치가 되어 있으면 나중에 인덕션 하이라이트 교체는 수월하죠. 배관이 있어서 처음부터 인덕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으면 나중에 이 가스로 하는데 공사 비용이 더 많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주방 옆에는 보일러실 겸 세탁실이 있습니다. 여기는 많이 넓은 편은 아니지만 세탁기 놓고 이 안쪽에는 1등급 귀뚜라미 제품 보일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세탁기 자리가 지금 요 냉장고 자리 있는데 요 한 곳인데요. 만약에 건조기가 있다면 건조기를 위로 올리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거실 끝쪽에는 두 개의 방이 있습니다. 먼저 이 왼쪽에는 이 집의 가장 작은 방이 있습니다. 여기는 성인이 사용하기보다는 어린 자녀가 싱글 침대와 책상 정도 놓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앞에는 부부가 사용할 수 있는 안방이 있습니다. 제가 이 집은 이 파주 지역, 일산 지역에서 꽤 유명한 집인데요. 항상 안방에 이런 디자인 창을 뒀습니다. 보통은 통창을 이렇게 만들어 놨을 텐데 여기도 양쪽으로 사생활 보호가 될 수 있게끔 창을 양쪽으로 구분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 안방도 박공 지붕으로 되어 있고, 지금은 모델하우스가 지금 침대 헤드가 저쪽 양쪽 지금 샤시 중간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쪽을 보시면 여기 지금 또 선반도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이 양쪽으로 DP 인테리어를 할 수 있게끔 공사가 되어 있는데, 저 같으면 침대 헤드를 이쪽에 놓고 이렇게 침대를 놓을 것 같아요. 그러면 요즘 침대 맡에서 뭐 핸드폰도 자주 보고 이러는데 그런 것들을 올려놓을 수 있도록 이렇게 선반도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침대를 이쪽으로 헤드를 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에는 지금 화장대와 지금 시스템 행거는 놓여 있지 않은데 이쪽 제가 사이즈를 쟀을 때 2m 30 정도가 나왔습니다. 이쪽에도 시스템 행거를 놓으면 한 계절 옷 정도는 보관이 가능해 보이고, 그리고 이 안쪽에 움푹 들어간 공간이 있는데요. 여기는 딱 화장대를 놓고 조명을 좀 더 밝은 거를 놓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에는 안방 화장실이죠. 부부가 사용할 수 있는 화장실이 있는데 보통 집에 있는 화장실 크기랑 비슷합니다. 여기도 뭐 목욕을 할 수 있진 않지만 지금 이 세면대 자체에 간단하게 쉴 수 있는, 간단하게 샤워를 할 수 있는 수전까지 이렇게 하나 만들어 놨네요.
제가 정말 오랜만에 일반 복층 빌라가 아닌 일반 빌라를 소개를 했습니다. 이 지역에서는 이런 박공지붕으로 되어 있는 빌라가 처음인 것 같고, 또 스킵 구조는 예전에 한 2년 전쯤에 한 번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이쁜 집이 있어서 제가 오늘 촬영에 나왔습니다. 오늘 파주 야당동에 있는 이 고급스러운 빌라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